강문경, 출연료 논란. 현역가왕 2분 눈물바다 무대와 절망적인 심경 공개. 방송 중 어머니 오열, 무대 뒤 놀라운 진실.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시선 속에서 늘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무대를 장악하던 강문경. 하지만 카메라가 꺼진 순간 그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대를 앞둔 강문경은 마치 깊은 결심과 싸움을 준비하는 전장의 한복판에 선 듯 침묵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이제는 행사비가 억대라지. 방송 한번 나가더니 너무 멀어졌어. 사람들은 강문경을 향해 쏟아지는 화려한 숫자와 기사 제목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자신이 왜 무대에 서는지를 아는 사람은 바로 강문경 자신이었고, 그는 오직 목소리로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눈물바다로 변한 무대, 강문경의 절망적인 심경 고백. 마지막 무대의 시간이 다가오고 강문경의 이름이 불리던 순간 공연장은 거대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린 듯 숨막히는 정적에 잠겼습니다. 객석에서는 환호성과 함께 플래카드가 물결쳤고 데뷔 초부터 그를 지켜봤던 어머니 팬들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습니다. 강문경은 무대에 올랐고 노래가 점점 고조되던 순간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지 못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라며 절망적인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그의 고백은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이었고 가식 없는 목소리와 떨리는 눈동자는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강문경의 짧은 침묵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진실한 예술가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와 울림을 보여주는 고백이자 용기였습니다. 방송 중 어머니 오열, 무대 뒤 놀라운 진실. 강문경의 눈물은 무대를 장식하는 요소가 아닌 오롯이 그의 진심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관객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객석을 가득 채운 눈물은 오랜 시간 쌓여온 믿음과 공감이 흘러넘친 순간이었고, 한 어머니 팬은 그 아이는 예전엔 행사비 몇만 원 받아도 기쁘게 노래하던 아이였어요. 라며 오열했습니다. 강문경은 행사비 몇천만 원, 결승전 참가자 같은 수식어로 평가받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그의 무대를 기대하면서도 때로는 그 기대를 칼날처럼 들이밀었습니다. 그는 그 모든 기대와 시선에 짓눌려 무대 위에서 감정을 숨기지 못했고, 오히려 그 감정을 꺼내어 관객 앞에 조심스럽게 펼쳐 보였습니다. 강문경, 출연료 논란 속 진심을 노래하다. 최종 우승자가 발표되는 순간 강문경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감사, 안도, 기도, 그리고 오랜 시간 자신을 지켜봐준 누군가에 대한 속 깊은 마음까지 그 찰나의 순간에 무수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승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언론의 관심은 이제 섭외하려면 수천만 원, 행사비 갑질 논란 등 또 다른 방향으로 향했고 강문경은 다시 한번 기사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세상은 강문경을 평가하고 단정하고 때로는 오해했지만 그는 무대가 필요하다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진심으로 준비해서 라는 단순하고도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무대가 줄 수 있는 감동과 연결의 순간이었고 그는 묵묵히 매 무대를 처음처럼, 매 관객을 처음 만나는 것처럼 준비했습니다. 강문경은 스포트라이트와 논란 사이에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켜왔고 행동으로 자신의 진심을 증명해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 되었고 그의 무대는 위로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습니다. 강문경, 화려함 뒤 감춰진 진실. 무대 위 고백이 남긴 깊은 울림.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시선 속에서 늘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무대를 장악하던 강문경. 하지만 무대 뒤 조용한 대기실 안에서 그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순간 화려함의 무게를 홀로 감당하던 그는 그날만큼은 유난히 말이 없었습니다. 무대 위 침묵 그리고 진심 어린 고백. 마지막 무대를 앞둔 강문경은 깊은 결심과 싸움을 준비하는 전장의 한복판에 선 듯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성공과 화려함만을 이야기했지만 그는 오직 목소리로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노래가 점점 고조되던 순간 그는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고 침묵했습니다. 약 10초 남짓한 그 침묵은 세월처럼 길게 느껴졌고 공연장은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가 고개를 들고 조용히 말한 한마디는 모든 이의 가슴에 깊은 파문을 남겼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지 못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 감동의 무대. 그 고백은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이었습니다. 가식 없는 목소리, 떨리는 눈동자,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꺼내어 관객 앞에 조심스럽게 펼쳐 보였습니다. 그 짧은 침묵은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백이자 용기였습니다. 우리는 무대를 완벽하게 채우는 사람만이 위대한 가수라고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침묵은 누구보다도 진실한 예술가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와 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인간 강문경 그리고 팬들의 눈물. 강문경은 그 짧은 순간 동안 스스로와 싸웠고 두려움과 마주했습니다. 관객들은 그 침묵에 대답하듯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정은 말보다 빠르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날 무대 위의 감정은 공연장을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강문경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마음을 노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그 어떤 고음보다도 강렬한 메시지였습니다. 진심은 통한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 최종 우승자가 발표되는 순간 강문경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감사, 안도, 기도, 그리고 오랜 시간 자신을 지켜봐준 누군가에 대한 속 깊은 마음까지 그 찰나의 순간에 무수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온 그는 기대에 못 미쳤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겸손이나 인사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감내한 수많은 날들에 대한 고백이자 또 다른 시작을 향한 다짐이었습니다. 논란 그리고 진심. 우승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언론의 관심은 또 다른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섭외하려면 수천만 원, 행사비 갑질 논란, 강문경의 이름은 다시금 기사 헤드라인 위를 떠돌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내놓은 입장은 단순하고도 명확했습니다. 무대가 필요하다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진심으로 준비해서 그에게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무대가 줄 수 있는 감동과 연결의 순간이었습니다. 예술가 강문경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경연의 승자가 아닙니다. 그의 무대는 감정의 언어로 관객과 대화하는 예술의 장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그는 무대를 노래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노래해요. 강문경의 무대에는 그의 시간, 기억, 그리고 수많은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단 한의 기쁨과 슬픔, 외로움과 희망이 함께 존재하며 그 모든 감정이 관객의 가슴에 도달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그가 선택한 예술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가 여전히 스스로에게 엄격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무대라도 그는 늘 처음처럼 준비하고 작은 공연이라도 전력을 다합니다.
그는 인기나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를 움직이는 건 오직 진심입니다. 화려한 조명 뒤 감춰진 진심, 강문경의 무대는 고백이었다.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시선 속에서 늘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무대를 장악하던 강문경. 하지만 카메라가 꺼진 순간 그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대를 앞둔 그의 모습은 마치 깊은 결심과 싸움을 준비하는 전장의 한복판 같았습니다. 억대 행사비? 그에게 중요한 건 오직 무대. 사람들은 그에게 억대 행사비를 언급하며 멀어졌다고 말했지만 강문경은 오직 목소리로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눈빛 하나, 손짓 하나까지도 무대와 감정을 맞추려는 듯 조심스러웠고 무대에 오르기 전 스스로에게 오늘 내가 이 노래를 부르는 이유는 이라고 속삭이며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10초의 침묵, 그 어떤 연출보다 극적인 고백. 마지막 무대의 시간이 다가오고 강문경은 노래가 고조되던 순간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고 침묵했습니다. 약 10초 남짓한 그 침묵은 세월처럼 길게 느껴졌고 공연장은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가 조용히 말한 한마디는 모든 이의 가슴에 깊은 파문을 남겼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지 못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진심이 닿았을 때 관객의 눈물이 먼저 반응했다. 그 고백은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이었고 가식 없는 목소리와 떨리는 눈동자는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닌 감정으로 완성됐고 사람들은 그 안에서 진짜 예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대 아래 눈물 흘린 팬들, 그의 진심에 공감하다. 한 어머니 팬은 그 아이는 예전엔 행사비 몇만 원 받아도 기쁘게 노래하던 아이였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차가운 시선 속에서도 박수조차 없는 무대에서도 그는 늘 웃으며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단지 노래가 좋아서, 무대가 좋아서, 그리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어서. 웃음, 그리고 새로운 시작. 강문경은 이야기꾼이 되었다. 최종 우승자가 발표되는 순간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감사, 안도, 기도, 그리고 오랜 시간 자신을 지켜봐준 누군가에 대한 속 깊은 마음까지 담긴 그 찰나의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 되었습니다.
논란 속에서도 묵묵히 진심을 노래하다. 우승 후 억대 행사비, 갑질 논란 등 언론의 관심이 쏟아졌지만 강문경은 무대가 필요하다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진심으로 준비해서 라는 말로 묵묵히 진심을 노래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돈이 아닌 무대가 줄 수 있는 감동과 연결의 순간이었습니다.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 강문경의 무대는 계속된다. 강문경은 인기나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진심으로 무대를 준비합니다. 그의 무대는 감정의 언어로 관객과 대화하는 예술의 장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화려한 조명과 수많은 시선 속에서 늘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무대를 장악하던 강문경. 하지만 무대 뒤 조용한 대기실 안에서 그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카메라가 꺼진 순간 화려함에 무게를 홀로 감당하던 그는 그날만큼은 유난히 말이 없었다. 무대를 앞둔 그가 앉아있던 자리는 마치 어떤 깊은 결심과 싸움을 준비하는 전장의 한복판 같았다. 사람들은 말했다. 이제는 행사비가 억대라지 방송 한번 나가더니 너무 멀어졌어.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자신이 왜 무대에 서는지를 아는 사람은 바로 강문경 자신이었다. 그는 화려한 숫자나 기사 제목보다도 오직 목소리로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다. 그래서일까, 그날의 그는 눈빛 하나 숨결 하나까지도 무대와 감정을 맞추려는 듯 조심스러웠다. 마이크를 잡기 전 스스로에게 속삭였다는 말, 오늘 내가 이 노래를 부르는 이유는, 그 말은 단순한 준비가 아니라 자신과의 깊은 대화였다. 누군가는 이 시간을 긴장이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에겐 그것이 단순한 불안이 아니었다. 그것은 책임감이었고 사명감이었으며 한 사람의 예술가 자신의 진심을 무대 위에 올리기 전 치르는 의식과도 같았다. 침묵은 길었고 그 침묵은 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그날 무대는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드라마였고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가수 그 이상의 무언가가 되어 가고 있었다. 드디어 마지막 무대의 시간이 다가왔다. 수많은 무대가 이어지고 경쟁이 치열했던 그 밤의 마지막 조용한 정적 속 마지막으로 단 하나의 이름이 울려 퍼졌다. 강문경. 단 세 글자의 이름이 불리던 순간 공연장은 마치 거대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린 듯 일순간 숨이 멎었다. 객석에서는 환호성과 함께 플래카드가 물결치고 어딘가에서는 떨리는 울음이 새어나왔다. 특히 데뷔 초부터 그를 지켜봤던 어머니 팬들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가득 보여 있었다. 사람들은 단순히 노래를 들으러 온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의 지난 날을 함께 걸어온 사람들이었다. 그들의 손에는 오래된 팬레터와 낡은 CD가 들려 있었고 그들의 눈빛에는 그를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이 담겨 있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약속의 시간이었고 기다림의 끝에서 만나는 감정의 종착지였다. 강문경은 무대에 올랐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지만 속엔 벅찬 감정이 맺혀 있었다. 노래를 시작하자 객석은 숨을 죽였다. 누구 하나 움직이지 않았고 모든 시선이 그의 입술과 표정, 그 목소리에 고정되었다. 이 무대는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그와 팬들이 함께 써내려가는 한편의 이야기였다. 데뷔 때부터 줄곧 조용히 꿈을 키워온 한 청년의 진심이 마침내 모두에게 닿는 순간이었다. 그날의 감정은 오직 무대에서만 표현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진심이 닿았을 때 관객의 눈물이 먼저 반응했다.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울음이 터지고 박수가 터졌으며 공연장은 어느새 감정의 화산처럼 끓어올랐다. 그 순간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모두의 마음속에 남을 한 사람의 이야기로 각인되었다. 무대는 완벽하게 시작됐다. 잔잔한 반주와 함께 울려 퍼진 강문경의 첫 소절은 마치 관객의 심장을 직접 두드리는 듯 깊이 있었다. 그러나 노래가 점점 고조되던 그 순간 그는 갑자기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고개를 떨은 채 눈을 감고 한참을 움직이지 않았다. 약 10초 남짓한 그 침묵. 하지만 그 시간은 마치 세월처럼 길게 느껴졌고 공연장은 숨조차 쉴 수 없는 정적에 잠겼다. 제작진도 관객도 당황했다. 무대 위 가수의 갑작스러운 침묵은 그 어떤 연출보다 더 극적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가 고개를 들고 조용히 말한 한마디는 모든 이의 가슴에 깊은 파문을 남겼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리지 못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그 고백은 누구보다 무대를 사랑하는 사람의 진심이었다. 가식 없는 목소리, 떨리는 눈동자. 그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감정을 꺼내어 관객 앞에 조심스럽게 펼쳐 보였다. 그 짧은 침묵은 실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고백이자 용기였다. 우리는 무대를 완벽하게 채우는 사람만이 위대한 가수라고 생각해왔다. 하지만 그날 그 10초의 침묵은 누구보다도 진실한 예술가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이와 울림을 보여줬다. 강문경은 그 짧은 순간 동안 스스로와 싸웠고 두려움과 마주했다. 관객들은 그 침묵에 대답하듯 눈물을 흘렸다. 감정은 말보다 빠르게 전해진다. 그리고 그날 무대 위의 감정은 공연장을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강문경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마음을 노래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 침묵은 그 어떤 고음보다도 강렬한 메시지였다. 강문경은 늘 완벽을 추구해왔다. 한 놈도 놓치지 않으려 하고 무대의 감정 하나까지도 계산하며 준비하는 사람. 그러나 그날 무대에서 드러난 그의 눈물은 그가 얼마나 큰 부담을 안고 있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었다. 그는 왜 그토록 두려웠을까? 사람들은 말한다. 인기를 얻었으니 이제 당당해야 할 텐데 무엇이 그를 그렇게 무너지게 했냐고. 하지만 강문경이 느낀 두려움은 단순한 긴장감이 아니었다. 그것은 진심이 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절박함이었다. 그는 행사비 몇천만 원 결승전 참가자 같은 수식어로 평가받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의 무대를 기대하면서도 때로는 그 기대를 칼날처럼 들이밀었다. 무조건 우승해야 하고 사람들을 반드시 즐겁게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 그 모든 기대와 시선은 그를 무대 위의 예술가 아닌 심판대 위의 대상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노래를 부르는 이유가 돈이나 우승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그는 무대를 사랑했고 그 사랑은 누구보다도 진지했다. 그래서 더 무서웠다. 만약 자신의 진심이 관객에게 닿지 않는다면 그 무엇보다도 아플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의 눈물은 연민이 아니었다. 그것은 무대를 대하는 태도, 음악에 대한 책임, 팬들을 향한 마음의 무게였다. 진정한 예술가는 때로 자신의 연약함을 드러내야 한다. 그 과정이 바로 예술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그날 강문경의 눈물은 무대를 장식하는 요소가 아니라 오롯이 그의 진심 그 자체였다. 그리고 그 진심은 관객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닌 감정으로 완성됐고 사람들은 그 안에서 진짜 예술을 느낄 수 있었다. 그는 증명했다. 진심은 언제나 통한다는 것을. 그날 무대 아래에서 울고 있던 사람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었다. 그들은 강문경이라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오랫동안 지켜본 삶의 동반자와도 같은 존재였다. 공연장을 가득 채운 그들의 눈물은 감정의 끝에서 터져나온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여온 믿음과 공감이 흘러넘친 순간이었다. 한 어머니 팬이 말했다. 그 아이는 예전엔 사비 몇만 원 받아도 기쁘게 노래하던 아이였어요. 그 짧은 한마디에 그의 지난 날이 오롯이 담겨 있었다. 차가운 시선 속에서도 박수조차 없는 무대에서도 그는 늘 웃으며 마이크를 잡았다. 단지 노래가 좋아서, 무대가 좋아서, 그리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싶어서. 그날의 무대는 화려한 조명이나 음향이 만든 감동이 아니었다. 그것은 철저히 사람 강문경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가 보여준 불완전함, 떨림, 눈물, 그리고 조심스럽게 꺼내놓은 진심, 그 모든 것이 무대를 쇼가 아닌 고백으로 바꾸었다. 음악은 기술만으로는 완성되지 않는다. 가식으로는 절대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없다. 그날 관객의 눈물이 먼저 반응한 이유는 강문경의 목소리에서 그의 삶이 들렸기 때문이다. 고생했던 시간, 버티고 또 버텼던 순간들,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진심. 사람들은 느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쟁장이 아니라 한 사람의 고백이자 팬들과의 약속이었다. 그날 이후 강문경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감정을 노래하는 이야기꾼이 되었고 그의 무대는 위로가 되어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다. 최종 우승자가 발표되는 그 순간 무대 위는 숨조차 쉴 수 없는 긴장감에 휩싸였다. 객석도 제작진도 그리고 무대 위에 강문경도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한 정적 속에 갇혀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사회자의 입에서 다시 한번 그 이름이 울려 퍼졌다. 강문경. 그 순간 그는 고개를